주변 기기만 따지고 보면 게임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환경을 갖춰놨습니다. 자, 그런데 본체의 사양까지도 보잖아요. 사양을 보면 AMD Ryzen 5 3500X 6코어 프로세서에 대신 다녀봅니다. 모텔, 호텔, 최텔. 여러분 안녕하세요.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컴퓨터가 두 대가 보입니다. TV가 크게 놓여져 있네요. 테이블도 있고요. 네, 건대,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화양사거리 쪽에 있는 쁠랑이라는 모텔입니다. 지하철을 타고 오기에는 좀 멀어요. 7호선 어린이대공원역으로부터 한 7분 정도 걸어와야지만 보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방은 커플 PC룸, 평일 기준 대실 3만원입니다. 냄새는 나지 않아요. 조그만 창문이 있지만 완벽하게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깥이 창문이 있으나 완벽하게 가려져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건물 자체가 대로변과 마주치는 딱 그 길가에 있습니다. 도로에 차 돌아다니는 소리들도 되게 많이 나고요. 주변에서 공사 중인가 봐요. 공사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지금 TV하고 모니터 두 개를 다 켜놨거든요. 전체 등이 다 꺼진 상태인데도 이 정도면 상당히 밝네요. 중앙등을 켰을 때는 이쪽에 전등 두 개가 들어오고요. 1번 등을 켰을 때는 침대 바로 위에 등이 켜집니다. 2번 등은 컴퓨터 쪽 등이 켜지네요. 3번 등은 이쪽에 등이 켜집니다. 4번 등이 중앙등이랑 같네요. 침대는 제가 돌아다녀 본 모텔들 중에 가장 쿠션감이 없습니다. 매트리스이긴 해요. 눌리지를 않습니다. 이 정도, 딱 이 정도. 별 5개로 쳤을 때는 한 개, 아니 아예 탄성이 없는 건 아니니까 반 개를 주고 싶습니다. 베개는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그래서 총 4개가 있는 거죠. 폭도 그냥 일반적인 퀸 사이즈의 침대 같습니다. 그래서 두 명서는 잘 수 있을 정도의 크기고요. 위생 상태는 대체적으로 깔끔한 편이나 요와 이불에 한해서 살짝의 먼지가 조금씩 묻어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가장 큰 강점이 있다면 두 대의 PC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요, 일단 외관으로 봤을 때도 커브드 모니터, 그리고 게이밍 키보드 보시나요? 그리고 게이밍 체어까지 해서 주변 기기만 따지고 보면 게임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환경을 갖춰놨습니다. 자, 그런데 본체의 사양까지도 보잖아요. 사양을 보면 AMD Ryzen 5 3500X 6코어 프로세서에 램 16기가를 탑재하고 그래픽카드도 GTX 1660 슈퍼를 탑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배그 정도의 게임도 권장 사양 안에서 충분히 돌아갈 수 있을 만한 환경을 구현시켜 놨고요. 게임을 좋아하는 커플들이 오거나 또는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왔을 때 굉장히 쾌적하게 원활하게 컴퓨터를 사용하다 가실 수 있겠습니다.
와.
TV가 커가지고 TV를 통해서 잘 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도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2인용 테이블입니다. 의자하고 테이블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일반적인 크기고요. 배달 음식도 이 정도면 두 명이서 충분히 시켜 먹을 수 있겠습니다. 침대의 맞은편이 지금 다 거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울에 뭐 레터링이 써져 있는데 너무 뭐 노골적이고 직설적으로 보이지 않게 뭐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건가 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컴퓨터 테이블 주변으로는 충전기 3종 세트가 놓여져 있고요. 티슈, 인터폰, 이쪽 끝에는 티팟, 그리고 남성용, 여성용 스킨과 moisture 로션, 뭐 헤어젤, 헤어스프레이, 빗, 그리고 헤어드라이기와 고데기 있습니다. 아래 냉장고에는 음료수 3개, 종이컵, 커피, 생수 2병 놓여져 있었어요. 가운은 이렇게 밀봉되어 있어요. 보들보들한 느낌의 일반적인 가운입니다. 화장실 들어가니까 화장실이 좀 특이했거든요. 일단 변기가 있습니다. 변기는 일반적인 수준이에요. 비데 없고 더럽지 않은 깔끔한 변기 있고요. 옆에 욕조와 샤워기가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샤워기와 핸드 샤워기가 있죠. 뜨거운 물 잘 나오고요. 샴푸, 바디 비누, 컨디셔너가 있습니다. 조금 물때들이 껴 있어요. 여기는 세면대가 없습니다. 눈 씻고 찾아봐도 변기와 샤워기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저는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일회용품은요. 먼저 바디 스펀지가 되겠습니다. 치약과 칫솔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헤어밴드, 화장솜, 면봉입니다. 입욕제가 있어요. 욕조가 있어서 그런가? 클렌징 폼이 있고요. 여성 청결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면도기도 있죠? 그리고 콘돔이 있습니다. 늘 그래, 늘. 네, 자, 그래서 오늘의 모텔 호텔 최텔의 리뷰는 어린이대공원역에서 그나마 가까운 화양사거리 쁠랑이라는 모텔입니다. 어딜 가든 간에 강점을 확실하게 갖추고 있는 숙소들은 나름의 매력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쁠랑의 커플 PC룸은 PC와 대단히 널찍한 TV가 강점입니다. PC도 그냥 구색 맞추기에 PC가 놓여져 있는 게 아니라 권장사양 수준의 배그가 가능한 그런 PC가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키보드에 게이밍 체어에 모니터까지 주변 기기들도 충분히 게임을 즐기기 좋은 환경으로 갖춰져 있다라는 게 강점이 되겠습니다. 5시간에 3만원이니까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편은 아니죠. 다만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방에 세면대가 없어서 손 씻기가 좀 불편한 점이 있겠고요. 침대 매트리스가 푹신푹신하지 않다, 쿠션감이 좋지 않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모텔 호텔 최텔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최태를 응원해주세요.